오랜만에 줄을 풀어줬더니 신난 진돌이. 오늘은 친구들이 없는데 어, 건너편에 한 마리 있긴 한데 좀 등치가 좋아서 반대쪽에 풀어놨어요. 왜 또 등을 다 세우고 돌아다녀. 지금 신나서 이러고 다니네요. 일단은 여기 왔으니까 배변 활동도 할 테고, 여기는 아이고 또 여기다가 응가를 하고 있는데, 여기는 괜찮은 게 요렇게 배변 봉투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아차 하나씩 꺼내서 쓰고. 아유, 야, 너 오늘 또 목욕해야 되겠다. 일단은 응가를 씌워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끊고.